자, 네. 자, 갑니다. 예, 자, 자, 가자! <laughs> 네.
같이 한번 찍으세요.
연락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김혜선님, 나라를 바로 세우려는 누군가는 나서서 바른 목소리, 바른 소리 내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요셉김님, 동인천 지하상가에서 주안역 지하상가. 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아침에 여기서 할 거고요. 저녁에 6시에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녁 6시, 내일 아침 7시, 내일 저녁 6시 이렇게 주안역 여기 같은 비슷한 장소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신자강님, 네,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토마토님, 네, 고생하십니다. 멸공! 네, 아, 예, 맙소사TV님, 네, 감사합니다. 네, 응원과 댓글 감사합니다. 맙소사TV님은 처음 뵙는 것 같은데요. 아, 고맙습니다. 늘 함께 하시지만은 특별히 또 든든한 우군이 되어주시는 우리, 그 박영애 전 시의원님, 예, 그리고 여기도 우리, 든든한 저의 우군이고, 우리 또 우파 애국 시민 되시는 두 분이 이렇게 든든하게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laughs> 네, 아자! <laughs> 네, 감사합니다. 또, 예, 또 한 분 계십니다. 이렇게. 예. 늘 항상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지난번에 동인천역에서도 뵀었죠? 동인천역에서 뵀었는데, 지난번에. 그죠?
아, 예.
예, Stop the Steal. 그땐 그거 들었었는데. 예, 맞아, 이쪽 거. 예. 반갑습니다. 저는 동구에서 저기, 국민의힘 최훈 구의원입니다. 예, 명함, 이렇게. 어떻게 퇴근 시간에 이용해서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저기 집에서 저기 인하대로 해서 이렇게 주안해서 이렇게 동인천으로 이렇게 좀 있어요.
아, 그렇게, 어우, 정말 고생 많이 하시네요. 저는 내일까지 여기서 아침 저녁 하고, 그 다음에 금요일 날은 부평역 지하상가하고 월요일 날은 또 부평역 지하상가 거기 전철역 입구에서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 아침에. 예, 아침에는 7시, 저녁에 6시. 네, 네, 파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laughs> 대단히 열심히 해주시는 분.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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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됐어요, 됐어요. 숙이지 마세요. 자, 숙이지 마시고, 이렇게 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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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화이팅!
윤석열 화이팅!
화이팅!
윤석열 그러면 대통령 그러세요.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